안녕하세요. 앞서서 몇 가지 향수를 소개를 해드렸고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 역시 향수인데요. 제가 얼마 전에 한 1개월 전쯤에 메종마르지엘라 재즈클럽 향수를 구매를 했었어요. 그 향수를 구매를 하면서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이런 것들을 같이 보내주셨었거든요. 이거를 제가 쓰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정말 너무 좋아서 이거를 금세 다 써버렸었거든요. 고민을 하다가 결국 지르고 말았습니다. 이렇게 메종마르지엘라 레이지 선데이 모닝을 가지고 왔어요. 마찬가지로 해외 직구로 구매를 했고 한 5일 정도 걸려갖고 받았거든요. 그래서 이 작은 이 제품을 통해서 또 하나의 인생 향수를 찾았고요. 최근에 가장 손이 많이 가는 제품이 바로 이 레이지 선데이 모닝입니다. 벌써 제품을 받은 지 조금밖에 안 됐는데 이만큼이나 써버렸습니다. 정말로 향이 좋고 이 향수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. 이 향은 한번 뿌려보겠습니다. 제가 재즈클럽을 통해서도 소개를 해드렸다시피 진짜 이 그림이 정확한 것 같아요. 이 그림이 이 향의 모든 것을 설명해 준다라고 표현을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깨끗한 조금 인공적인 향이 있어요. 인공적으로 느껴지긴 하지만 그게 과하다거나 또는 불편하게 다가오지 않아요. 호텔에서 되게 빳빳하게 깨끗하게 세탁이 잘 된 그런 침대 시트에서 이제 막 일어나고 있는 그런 느낌과 냄새, 그 상황을 잘 표현해주는 그런 냄새 같아요. 약간 섬유유연제, 그 다음에 비누향을 섞어 놓은 듯한 냄새가 나는데 되게 부드럽고 은은해서 이거를 향수를 계속 뿌리잖아요. 뿌려서 일정 시간마다 주기로 이 향수를 계속 쌓아도 머리가 아프다거나 어지럽게 느껴지진 않아요. 저 재즈클럽 같은 경우에는 조금 향수를 사용하다 보면 그 다음에 시간이 조금 약해졌다 싶어서 제가 그 위에 다시 한번 향수를 쌓아 올리게 되면 향이 조금 진해지거나 조금 과하게 느껴질 때도 있고 한데, 이거는 조금 사용을 해도 머리 아프다, 너무 진하다, 너무 과하다 이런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. 오히려 재즈클럽보다 이 레이지 선데이 모닝의 지속력, 그 다음에 잔향이 훨씬 더 오래 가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제가 아침에 뿌리고 출근을 해서 한 3시나 4시쯤 이렇게 퇴근을 하거든요. 근데 그때까지도 이 제가 뿌렸던 부분의 향이 좀 남아있을 정도예요. 물론 재즈클럽도 많이 부족하다 이런 건 아니지만 이 레이지 선데이 모닝의 어떤 잔향이 훨씬 더 오래 지속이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왜 메종마르지엘라 향수 라인 중에서 왜 베스트셀러 1인지를 알 수 있을 만큼 이 제품을 접하자마자 바로 느꼈어요. 여기 보시면은 female fragrance라고 적혀있어요. 여성용이라고 적혀있는데 제가 사용을 하거든요. 근데 제가 사용을 해도 이게 막 너무 여성용 향수다 이렇게 생각이 안 들어요. 남녀 불문하고 다 같이 써도 무난한 그런 중성적인 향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남성분들이 사용해도 충분히 좋다고 생각하고 저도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을 하면서 잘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. 이거는 룸스프레이용이나 또는 잠들기 전에 침구류에 한 번씩만 하고 뿌려줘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언어적 한계에 부딪혀갖고 그 이상 뭔가 표현을 하기가 굉장히 힘드네요. 이 단순히 향수뿐만이 아니라 패션도 보면 되게 독특하고 특히 독일군 스니커즈도 정말 예쁜 것 같고 이 메종 마르지엘라만의 그 확실한 그런 독특한, 그 다음에 매력적인 그런 이미지와 컨셉이 확실한 것 같아요. 이렇게 같이 보내주신 제품이 또 있어요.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바로 이거 Lazy Sunday Morning과 함께 By the Fireplace 이 제품도 작은 용량으로 같이 보내주셨거든요. 이거는 확실하게 나와있네요. Female and Male Fragrance. 이거는 남녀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향수다라고 하는데 저는 이거를 시향을 해보진 않았거든요. 근데 뭔가 약간 재즈 클럽의 느낌이 좀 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왜냐면 이 표지, 장작불, 뭐 이런 불을 타고 있는 이런 이미지인데 뭔가 재즈 클럽 이 연상이 갑자기 되네요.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제품도 아무튼 한번 나중에 시향을 해보고 또 이거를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릴 수 있으면 또 해드리는 그런 영상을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시향을 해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텐데 아쉽게도 지금 한국에서는 시향을 해볼 수가 없죠. 기존에 바이레도 블랑쉬나 뭐 머스크 또는 비누향, 섬유유연제향 뭐 이런 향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블라인드 구매를 해서 한번 사용을 해보셔도 크게 실패는 없을 그런 제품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제 의견을 말씀드려 봅니다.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요. 저는 또 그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졌죠. 무거운 향수보다는 조금 가볍고 과하지 않고 적당한 그런 무게감이 있는 향수를 잘 선택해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